내가 하고 싶은데 자꾸 남들이 이긴다고.
내가 먼저, 내가 먼저.
팀을 그냥
오늘 참석하겠다는 사람들 쭉 모아서 포지션
계속 바꾸면 돼, 계속. 이러면 내가 잠깐 쉬었잖아. 근데 갑자기 네가 쉬고 싶다.
우리
그럼 또 나가야 돼. 나갈 때. 수비 괜찮다 지금.
공격은 안 풀려도 아무 상관없으니까 수비를 계속 하고.
앞에 수비가 훨씬 좋아졌어.
어, 수비 콜이 좋다. 콜이 수비 콜이 좋다.
그래서 했는데 너무 음울해져다 그러면 조금
계속 원래
원래 공격 그냥 쉬고 시작하니까 훨씬 쉽네. 처음에 와서 몸 풀고.
근데 이게 쉬는 게 안 좋을 수 있어. 루즈해져. 오히려 우리처럼 연달아
그러니까 템포 게임 연속하는 게 좋은 거야. 몸 다 풀고 한 시간 쉬고 막 하려니까.
득점하고 라인 넘어가세요.
우리 근데 우리만 연속이야. 나머지 연속.
이제 니 같은 역할이
아우,
상대 지금 네이비가
아, 그렇네.
잘하지.
그건 생각도 못했다.
네이비가
자, 화이트 수비야, 화이트 수비.
아니 그냥 판매로
아니 아니야.
안정적으로 볼 해주면서 찔러주고 해서.
아, 뒤집어야 돼. 정규 라인도 아니고 더 좁은 라인, 삼 점 라인이라서 안 그래도 좁은데 저 라인
그리고 지금 골대가 지금 뒤에 공간이 없어서 원래보다 림이 한 이만큼 더 나와 있어요.
더 넓게 해야 돼.
야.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잡았는데.
화이팅 화이팅! 졸업생 우리 공격 앞두고 있는 건가?
굿대 굿대!
오. 오, 나이스. 어, 죄송해요. 아까 저쪽에서 한귤이 삼 점 쏘면서 스크린 너무 좋았다.
그것만 보고 있었어요 계속.
어, 스크린 딱 봤다.
원래 골밑 자리 잡는 건 떴다가도 딱 패스 딱 오는 간 보고 수비 어디 나올 것 같은지 알고 딱 던져주면 최고의 스크린.
음. 와. 야. 야.
아.
아.
파울 맞아요.
제 빗대가 자꾸
아무도 아예 안 오고. 정민은 그래도 다 좋아. 어, 또, 또 누가 있지? 보람이 있어.
와! 와!
매너 게임.
와!
아, 좋았어. 좋았어, 매너를.
아. 진짜 매너 있네. 와. 와. 아, 까비. 어어어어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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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잡는다 봐.
안 다치게.
어, 아니다, 올라가다가 패스.
화이팅.
아, 그러니까 지금 잘 됐나? 음, 맞아, 맞아.
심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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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심판.
안 나오는 게 신기할 정도로.
빠르고
응.
누구 파울이에요? 삼십삼 번, 삼십삼 번.
아니, 삼십삼 번이요.
삼십삼 번.
용일이 형이요.
와.
화이트 파울 세 개. 다 더 해야 돼요, 더 해야 돼요.
어. 와. 나이스, 나이스.
열아홉, 열아홉, 열아홉.
야.
나이스. 아, 보통 슈팅을 걸어와야 되는데.
아우.
와.
호영 혁수 열심히 한다. 장난 아니네. 와. 야, 호영이 너무 열심히 한다.
걸렸다.
아, 나 여기서 처음 봤는데 저 모습.
오, 발 들었다 막.
장난 아니네.
예.
야, 이거. 와! 아, 좋았다, 좋았다.
아름다워.
아, 야, 거기서 빼주네 또.
나도 저래.
음.
야, 호영이 팀 다른데.
야!
이 양말 타고 싶어요.
일곱 점 차, 아, 일곱 골 차.
왔어.
자, 자, 야.
써야 돼, 무조건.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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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호영이 파울, 호영이, 호영이 파울.
예. 파울 몇 개야?
네 개예요.
네 개.
와, 리바운드만 네
해당 당해도
호영이 포파울, 포파울.
개.
시간이 얼마 안
팀파울이야.
나도 나도 용병이야, 용병.
파울 한 개 더 해주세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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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어차피 해당 나간다고 다음 쿼터 못 나온 거 아니야?
아우. 동 동리.
근데 포인트 니 훨씬 앞선단 말이야.
아, 시욱이.
이만큼만 잘 가면 돼. 뭐 안 해도 잘 더, 잘 하면 되잖아.
어. 예.
그러면
아, 드디어, 드디어.
아. 오, 나이스. 법성이가 슛 잘 너무 좋아.
자, 차분히 가지, 차분히 가지. 또 하니까. 또 그게 없다. 아, 그냥 쓰는 게 많이 없어서.
한 개 더.
아니 근데 원래 이긴 팀하고 진 팀하고 대충 빠지고 그러냐.
순서요?
어.
아니 아까 처음에 가위바위보 했을 때.
아,
야 임마.
에이스는 더 강해진다 했어.
나이스 역전.
아이고.
저희가 잘한 것보다 네이비가 너무 싸웠어요.
어?
서로.
어, 서로 싸웠어.
자기들이 분열해가지고.
이야. 아, 다음 경기를 위한.
어, 아, 공이 오반칙. 공이 오반칙.
아,
오반칙.
호영이 형 나오세요.
오반칙, 오반칙. 오반칙.
어, 최초의 오반칙.
오반칙.
오.
괜찮아, 값 있는 오반칙이었어.
고생했다, 고생했다.
오반칙, 오반칙, 오반칙. 승리를 불렀다.
일 호 일 호 일 호.
일 호 오반칙.
난 사반칙 교체했는데.
아, 열심히 하는데 호영이. 오.
아슬아슬했는데 살짝 이렇게. 쓰리. 와우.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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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면서 해. 걸어가 걸어가. 에이 천천히 천천히
아하. 오, 나이스 패스.
천천히 천천히.
시간 끌려.
자, 이 초.
이초인데 받아줘 와서.
아니, 안 해도 돼.
와.
Nice, nice. Good game, good game.
Nice, nice. 교체 없다, 교체 없다.
괜찮아요?
어.
영현아, 니랑 내랑 한번 쉬자 먼저 이 쿼터.
아, 사, 사 쿼터인가? 아, 아, 끝났어요, 사 쿼터?
끝났어, 끝났어.
아.